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매주 수요일 저녁 9시에는 여러분께 내일에 주목할 만한 탑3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지금 이 시간 여러분께 그 탑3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한수장 유튜브 라이브 방송 일정은 매일 오후 1시부터 2시입니다. 이거는 라이브 생방송으로 일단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장중에 일단 여러분께 유망 종목도 제시해드리고 또 시장의 어떤 진로, 방향, 매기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월, 화, 목은 오후 4시에 또 뛰는 놈, 나는 놈, 기른 놈 이런 주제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오늘같이 수요일 저녁 9시에는 여러분께 내일의 공약주 3선 이렇게 드립니다. 또 토요일에 오전 10시에도 여러분께 유명한 기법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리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고요. 항상 입장하실 때는 항상 한옥석 이렇게 검색창에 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또 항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많이 해주시고 구독도 좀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돼가지고 여러분께 좀 많은 좀 관심을 갖다가 좀 받고자 합니다. 자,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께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한번 참고하시면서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상 뭐 빨리빨리 여러분께 말씀드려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많은 시간을 지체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쁜 시간에. 자, 일단 여러분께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종목에서 일단 여러분들 주목할 종목으로서는 일단 여러분께 이 에이직랜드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합니다. 제가 아까 장중에 방송을 갖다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이 에이직랜드를 갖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 종목에 대해서 일단 우리가 또 기대감을 한번 가져볼 만한 그런 대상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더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에이직랜드, 이거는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디자인하우스 반도체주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디자인하우스라는 거는 바로 일단 팹리스 업체하고 그 다음에 일단 이제 파운드리 업체, 삼성전자라든지 대만의 TSMC라든지 그 연결을 해주는 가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파운드리 업체가 쉽게 팹리스 업체가 제작한 그런 이제 반도체를 갖다가 지금 디자인해 가지고 완전 제조를 갖다 딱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현재 디자인하는 겁니다. 그걸 갖다가 일단 이제 그 파운드리 회사가 일단 제작을 해서 다시 되돌려주는 것이죠. 그죠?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지랜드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데, 어쨌든 이 종목은 이제 삼성에 일단 이제 관여하는 종목은 아니다.
삼성과 협력업체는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어디하고 협력업체냐? 바로 이 회사는 대만의 TSMC하고 일단 이제 지금 관계하는 그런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TSMC는 아시다시피 세계 1위의 일단 파운드리 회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 세계 1위의 업체와 지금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그런 업체라면은 앞으로 일단 매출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은 전혀 뭐 일단 우리가 문제 삼을 필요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종목은 일단 여러분들 이 팹리스 기업 이 디프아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게 일단 이제 정부 국책 사업의 일환으로서 뉴로모픽, 이 뉴로모픽은 일단 앞으로 일단은 이제 지금 뭐 5년 뒤가 되면은 완전히 일단 이제 상용화 될 것이다. 사람보다 더 똑똑한 그런 인공지능이 일단 지금 나타나는 것이죠. 그죠? 그렇게 우리가 본다면은 사람 지능을 능가하는 그런 범용 일단 인공지능이 일단 나타나기 때문에, 나오기 때문에 그게 일단 대비해서 일단 여러분들 이 반도체 일단 칩 모듈을 개발을 갖다가 정부 일단 주도해서 일단 이루어진 것입니다. 국책 사업으로서. 그게 일단 이제 참여했던 것이 디프아이고, 그와 함께 일단 이제 이 에이지랜드도 참여했던 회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이제 중요한 이제 앞으로 역할을 갖다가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 뉴로모픽 관련주이면서도 디자인하우스 관련주다. 디자인하우스가 핵심이고 뉴로모픽은 앞으로 미래를 갖다 우리가 볼 때 기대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되겠죠. 사실 작년에 일단 상장이 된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이제 재무 상태도 일단 상장되자마자 개선이 많이 됐고, 그래서 실적이 이제 대폭적으로 일단 호전될 것으로 기대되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에이지랜드는 매우 일단 이제 의미 있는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에이지랜드를 갖다가 이제 차트상으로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일단 돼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파동을 일단 보면은 이 고점을 찍고 나서 A파가 떨어지고 B파 반등했다가 C파를 그린 겁니다. 그죠? 파동상 A파, B파. 파동을 그리면 이제 이런 파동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전환하는 것이죠. 전환할 때 이 바닥을 갖다가 굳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승으로 전환하는 것이 일종의 일단 이제 하나의 어떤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죠. 예를 든다면은 이때도 보면은 이제 고점을 이렇게 찍었다가 A파, B파, C파를 그리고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은 A파, B파, C파를 그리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렇듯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C파를 갖다 그리긴 했는데 바닥을 좀 확인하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그걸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상승으로 일단 돌아가는 것이 되겠죠. 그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은 조금은 일단 시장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좀 등락 혼조는 있겠지만 이 과정을 갖다가 극복하고서 그 다음에 일단 상승으로 전환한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죠? 뭐 외국인 차리 최근에 좀 팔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또 빠졌던 것이잖아요. 그죠?
기관들은 조금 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수급이 완연하지는 않지만은 일단은 이제 파동을 마무리 지었기 때문에 일단은 바닥을 갖다가 형성하는 그런 과정을 갖다가 일단 이제 보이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일단 이제 상승으로 일단 진행할 것으로 봅니다. 뭐 오늘 이제 시간 외에서 한 뭐 2% 정도 대 올라 있는 상태인데 거래량도 좀 되면서 그런 걸 보면은 아마도 일단 이제 점차 방향을 위로 잡아나가는 그런 과정이 전개되지 않겠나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이제 이 에이지랜드는 반도체 관련주로서 디자인하우스 관련주고 세계 1등 이제 파운드리 업체와 협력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에이지랜드는 중요합니다. 우리가 디자인하우스 관련주에서는 이제 한국에서 일단 여러분들 딱 세 개가 상장되어 있잖아요. 그죠? 가온칩스하고 AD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일단 이제 에이지랜드입니다. 근데 가온칩스하고 AD테크놀로지는 삼성의 일단 이제 관계회사다, 그 협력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지랜드는 국내 유일의 일단 여러분들 대만의 TSMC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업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일단 이 에이지랜드는 앞으로 기대가 되지 않을까 싶고, 전략은 그렇습니다. 주가가 7만원 정도로 일단 올라오면은 한번 팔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죠? 조금 여유 있게 보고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일단 이제 우리가 매수를 갖다 한다면 지금 이제 58,300원에 위치했는데 뭐 58,000원을 갖다가 일단 이제 저점으로 삼고서 이렇게 이제 매수하는 거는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58,000원이 살짝 밀릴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58,000원 이 부분에서 일단 매수하는 거는 괜찮다 이렇게 보고, 그리고 일단 이제 우리가 손절은 항상 준비해야 되겠죠. 그죠? 손절은 여러분들 5%를 무너뜨릴 때 팔든 4%를 무너뜨릴 때 팔든 그거는 여러분들의 취사 선택입니다. 그죠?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그 손절 원칙은 꼭 지켜줘야 됩니다. 왜? 지금같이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그 손절 원칙을 지키고 이렇게 임하는 것이 맞다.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그죠? 장이 좋을 때는 뭐 손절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볼 수 있지만은 장이 좋지 않을 때는 바로 일단 손절을 꼭 지켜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러분께 일단 소개해 드릴 종목으로서 이 종목을 여러분께 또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네요. 그죠? 잘 참고하시면서 임해 주셔야 될 텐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STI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STI는 아시다시피 HBM 관련주라고 일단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HBM 관련주입니다. HBM은 아시다시피 엔비디아에 일단 공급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엔비디아에 공급하고 있는 HBM 관련주로서는 SK하이닉스가 유일합니다. 삼성전자는 하반기에 가서 아마 공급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고요. 그래서 일단 이제 그 하이닉스, SK 하이닉스에다가 지금 현재 납품하고 있는 그런 HBM용 reflow 장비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reflow 장비 회사.
그 중에서 일단 제 최근에 첨단인 HBM 3E 이 용으로 일단 지금 현재 추정되는 플럭스 일단 reflow 장비 이것을 갖다가 지금 매출에 이제 반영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앞으로 상당히 기대가 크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일단 이제 이 reflow 장비 관련주들은 굉장히 일단 중요한 역할을 갖다가 하게 된다 하는 점을 우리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뛰어난 기술이 더 추가되지 않는 한은 reflow 장비는 바로 HBM과 관련해서 일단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STI는 SK 하이닉스향 유망주로서 일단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것이고, SK 하이닉스는 또 지금 이제 엔비디아 향이죠, 그죠? 그래도 이 라인에 일단 이제 있는 위치에 있는 종목이 주목된다, 이런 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죠, 그죠? 좀 이따 차트도 제가 보여드리겠지만은요. 최근에 또 일단 이제 이 HBM4의 규격에 대해서도 이 패키지 두께 완화를 갖다가 지금 하는 것에 대해서 일단 논의가 지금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죠? JDCE 회원사하고 JC 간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일단 추정이 되는데, 이 높이 규격 완화가 만약에 승인이 된다면은 이 회사 일단 reflow 장비 납품의 리스크 요인이 이제 여겨져 왔던 그 하이브리드 일단 본딩 그 도입 시기가 늦춰지죠. 그죠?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일단 이제 좀 부담이 이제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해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해소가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일단 중요한 이제 흐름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뒤 불문하고 이 STI는 여러분들 우리가 일단 이제 볼 때 HBM 관련주다, 그 HBM 관련 reflow 장비 관련주다, 이렇게만 우리가 기억해 두셔도 됩니다. 그죠? 구체적인 사항은 일단 여러분들 그렇게 일단 여러분들 우리가 좀 이해를 하시기 바라고, 차트를 갖다가 한번 이렇게 소개해 드리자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주목할 점은 최근 들어서 일단 이 기관들이 한 4일 연속 이렇게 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죠? 그리고 일단 주가의 움직임도 기관들이 이렇게 살 때 주가가 항상 이렇게 움직여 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이 사고 있을 때 주가도 이렇게 움직여 나가는 것이니까 기관들 앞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사 들어간다면 주가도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요건이 이제 갖춰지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사실상 그렇습니다. 주가가 HBM 관련주이면서도 별로 오르지도 않았어요. 사실. 그죠? 예전에 일단 여기서 일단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거지, 실질적으로 보면 최근 들어서 오른 거는 별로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 이제 그 중고선을 갖다가 아직까지 간파하지 못하고 있지 않나 하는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 추세를 갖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일단 이러한 이제 추세를 갖다가 형성하고 그 추세 라인에 걸려 있는 거죠. 그죠? 뭐 약간의 진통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죠? 그래서 내일 만약에 빠져준다면은 매수할 수 있는 좋은 찬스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런 점을 여러분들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일단 이제 한번 관심을 둔다면 수급적으로 기관들이 사고 있다. 기관들이 왜 살까? 바로 HBM 관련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K하이닉스, 가장 잘 나가는 SK하이닉스향 HBM reflow 장비 관련주이기 때문에 사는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그 종목이 다른 것들은 많이 올라갔는데 이 종목이 못 올랐다면은 지금 이제 주목할 때가 됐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외국인들도 이렇게 많이들 사고 있다는 사실을 갖다 우리가 잘 염두에 되겠죠. 그죠? 이런 점을 갖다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되는 것이고, 이 STI를 갖다가 참고로 일단 우리가 실적을 갖다 이렇게 한번 우리가 볼 필요도 있어요. 그죠? 자, 실적을 여러분들 한번 봅니다. 자, 일단은 2021년에 256억, 그 다음에 348억, 그 다음에 239억, 2024년이 좀 안 좋았죠. 그죠? 올해 추정치는 571억입니다. 그죠? 커리어 하이를 갖다 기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일단 이제 당기순이익도 올해 500억이 넘어갈 것으로 봅니다. 이 점의 자본금이 얼마냐면 79억짜리밖에 안 돼요. 그죠? 근데 이렇게 높은 일단 수익성을 갖다가 지금 가져온다는 겁니다. 그죠? 작년에는 사실상 그렇습니다. 어떤 산업이든 참 어려웠던 시기였죠. 그죠? 그리고 일단 부채가 일단 이제 40.63%밖에 안 돼가지고 부채가 일단 50% 미만인데 무차입 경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보가 일단 이제 약 한 3000% 이상 이렇게 되니까 굉장히 좋은 회사입니다. 그리고 PER도 있지 않습니까? 올해 이 주가, 현 주가 수준을 갖다 고려한다면 10.8배밖에 안 돼요. 그죠? 이런 성장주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PBR도 지금 1.81배밖에 안 됩니다. 그때는 지금 현재 주가가 좀 올랐다고는 하지만은 앞으로 일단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일단 STI를 갖다가 수급적으로도 좋고 일단 재무 상태도 좋고 실적도 좋아지는 이런 상태라면은 지금 현재 이 STI 같은 경우는 만약에 빠지면 사도 괜찮겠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일단 내일 매수를 갖다가 그러면 하도 시장이 일단 이제 불안하게 움직이니까 매수를 갖다가 한 다음에 지금 이제 36,250원인데 35,700원 전후로 일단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35,700원 선 이제 한번 밑으로 들어오면 좋겠고, 그죠? 그런 선에서 한번 매수를 해주는 것이고, 손절 라인을 일단 여러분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꼭 지켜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제 올라간다면은 저는 일단 여러분들 요 4만원 위로 한번 올라갔을 때 일단은 팔아주는 겁니다. 더 갈 수도 있지만은 이 4만원이라는 이 고비가 어떤 이제 상황이냐면은 이전에 고점에서 고가선이 달려있는 부분이에요. 그죠? 요런 라인이기 때문에 아리랑 고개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일단 요 선으로 일단 들어오게 되면은 일단은 좀 조정을 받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 4만원 넘어가면 한번 일단 또 챙겨주고, 또 거기서 일단 조정을 받았을 때 다시 한번 더 매수 기회를 갖다 갖든지 하고, 일단은 매수는 일단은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이 36,250원, 35,700원 그 이하로 들어올 때 내일 만약 그렇게 들어온다면은 한번 노릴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일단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STI에 이어서 여러분께 요 애경산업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애경산업. 자, 애경산업은 여러분들 뭐 잘 아시죠?
애경. 과거에 뭐 TV 그 광고물도 많이 나오고 이랬던 상태인데, 이거는 화장품 관련주이면서 생활용품, 어쩌면 생활용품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매출의 64%가 생활용품이에요. 그죠? 36%가 화장품이고, 이렇게 이제 매출 구성이 이루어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가 이제 뭐 생활용품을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울샴푸 하면 잘 알아요. 트리오 하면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많이 쓰시죠? 그죠? 트리오. 그리고 일단 스파크라든지 리큐라든지 뭐 이런 이제 브랜드명을 갖다 갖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것들이 일단 이제 우리가 일상생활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스며들어 있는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깊이 스며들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이제 이 애경산업에 대해서 일단 애경산업은 잘 모르는데 트리오 하면 우리가 쉽게, 울샴푸 하면 우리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저도 이해하는데 우리 이제 여성분들은 더 아마 잘 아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화장품은 AG20S 이게 일단 여러분들 역시 유명합니다. 그다음 루나, 포인트앤이라든지 A솔루션이라든지 이런 이제 브랜드를 갖다 갖고 있습니다. 화장품에는 뭐 그렇게 막 그 뭐 히트를 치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일단 꾸준하게 지금 현재 인기를 누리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이제 기업 내용도 상당히 좋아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 이제 내수가 이제 지금은 많다 보니까 그렇긴 한데 그 상태에서 내수보다는 이제 수출이 많아야 되겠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외 활로를 갖다 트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중국이라든지 동남아라든지 또는 선진국 일본이나 미주 같은 이런 지역으로 해외 시장 개척에 일단 열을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죠? 근데 2000년 이후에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단 한 차례도 매출과 이익이 줄어든 적이 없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일단 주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성장을 갖다가 매년 이어가고 있다. 경기도 안 좋은데 왜 그럴까? 우리가 일상생활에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를 들면 우리가 미원 그러면은 조미료잖아요. 그죠? 근데 조미료를 갖다가 우리가 미원하고 동격시하는 이런 이제 인식이 강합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미원 주세요, 조미료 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고 미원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이미지가 박혀버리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듯이 우리 일상생활용품들은 그만큼 일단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그 뿌리 깊게 박혀있기 때문에 이걸 우리 소비자들은 버리지를 못하는 거죠. 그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경기 흐름에 그렇게 민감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실적이 꾸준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뭐 물론 성장이 좋을 거고 내년에도 진행될 것이겠죠. 그죠? 그 기관 매수가 지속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되겠죠. 그죠? 이것도 일단 여러분들 한번 주목해 볼 만한데, 일단은 이제 한번 그 내용을 갖다 여러분들 우선은 이제 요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죠. 그죠?
자, 애경산업이죠. 그죠? 애경산업 같은 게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실적이 좋은 것을 갖다가 선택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장도 불안하고 막 이런데 실적이 안 좋은 걸 사면 안 되겠죠. 그죠? 자, 이런 이제 상황 속에서 일단 여러분들 실적 호전주를 갖다 우리가 이제 주목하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은, 자, 영업이익이 244억, 390억, 619억, 올해는 720억 예상. 단 한 차례도 일단 영업이익이 줄어든 적이 없죠. 그죠? 당연히 매출은 뭐 두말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죠? 당기순이익도 157억, 167억, 486억, 546억. 작년에 일단 경제가 상당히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도 작년에 일단 이제 이익이 급증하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일단 이거는 부채가 24%밖에 안 됩니다. 무차입 경영이죠. 그죠? 부채가 없는 거예요. 그죠? 부채가 있다 하더라도 1년 미만짜리 일단 이제 그런 이제 단기 부채가 없고, 전부 장기 부채이기 때문에 부담도 전혀 없습니다. 장기 부채는 또 일단 여러분들 이자도 싸요. 유보가 일단 여러분들 1400%가 넘습니다. 그죠? 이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PER가 올해 실적 기준으로 본다면은 8.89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굉장히 일단 이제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그죠? 높은 평가를 받다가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다 보니까 저평가 상태로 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일단 PBR, 이거는 일단 1.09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보통 이런 이제 내수 기업들을 보면은 PBR이 낮은 것은 사실이지만은 전체 평균을 갖다 본다면 보통 이제 기업들이 PBR이 뭐 대기업들도 보면은 한 2배 내지 3배 이렇게 되거든요. 그죠? 근데 1배밖에 안 됩니다. 그죠? 그 정도로 일단 이제 애경산업은 좋고 계속해서 일단 이제 실적도 좋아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주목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이 애경산업은 차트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추세를 이렇게 일단 추세가 쭉 이어지는데 이 추세를 또 벗어난 거죠. 그죠? 벗어나 가지고 일단은 이제 한번 들어 올렸다가 지금 쉬고 있는 상태입니다. 쉬는데 여기에 일단 여러분들 기관들이 쫙 팔다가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쫙 사고 있습니다. 단 한 차례도 3월 후반 이후에 매도한 적이 없어요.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도 보면은 가끔씩 매도도 하지만은 전체적인 흐름은 일단 매수입니다. 이 선 자체가 위로 향하고 있죠. 그죠? 기관도 매수 선이 올라가고 있고 개인만 파는 거예요. 그죠? 이런 이제 애경산업을 보면은 또다시 2차 랠리를 갖다 이렇게 이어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죠? 지금 이제 최근에 화장품 업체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있다 여러분들 최근에 잘 나갑니다. 예, 중국인들도 한국으로 많이 오고 코로나 이전 상황으로 일단 지금 현재 관광객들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화 가치가 싸니까 해외 관광객들 한국으로 일단 여행 오기가 쉽죠. 그죠? 적은 비용으로 올 수 있으니까. 오면 일단 또 한국에서 일단 여러분들 또 이제 원화 가치가 싸니까 물건을 갖다 구입할 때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물용으로서 많이 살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은 뭐 한국에 일단 생활 필수 용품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많이 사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본다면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조금 좀 약화된다면 사도 괜찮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여러분께 드릴 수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19,000원 밑으로 그 19,000원, 18,500원 사이 여기서만 일단 사주면 될 것 같아요. 19,000원 밑으로 두면 차근차근 사 모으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제 또 올라오면은 또 한번 팔아야죠. 그죠? 그래서 20,500원에서 21,000원 사이 그런 선에 들어오면 일단 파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내가 산 가격에서 만약 5% 이하 손실이 발생했다 그러면 과감하게 팔아십시오. 그 5%는 일단 우리가 뭐 이걸 일단 풀베팅 할 것도 아니고, 그죠? 5% 손실을 봤다면은 사실상 그걸 일단 얼마든지 앞으로 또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손실 금액입니다. 그래서 일단 손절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분산을 하는 이유는 손절을 쉽게 하기 위해서 분산하는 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애경산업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제가 뭐 참고로 본다면은 지금은 가장 인기가 있는 것이 반도체니까 뭐 반도체에서 일단 에이지랜드 같은 걸 일단 우리가 주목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일단 이제 산업별로 보면은 이 화장품 산업이 지금 현재 최근 들어서 예사롭지가 않아요. 그죠? 그래서 탈중국화도 하면서 일단은 이제 중국 내수 경제도 살아나니까 그런 점에서 일단 이제 중국 내수 경제가 살아나면은 화장품 업체는 일단 유리해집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화장품 업계가 중국의 일단 서민들을 대상으로 일단 하는 그런 화장품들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경기에 굉장히 민감해요. 경기가 좀 살아나면은 서민들이 화장품을 많이 구입하면서 일단 수요가 많아지면서 좋아집니다. 대신에 일본이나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일단 고급 화장품을 하죠. 비싼 화장품. 그 사람들은 중국 상위 5% 범위 내에 들은 사람들 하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으면은 그들이 일단 비중이 올라가집니다. 경기가 좋을 때는 바로 일단 여러분들 서민용 화장품 이런 것들이 유리하니까 잘 팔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종목은 바로 일단 여러분들 요 종목들입니다. 자, 애경산업, 그 다음에 일단 여러분들 STI, 그 다음에 일단 에이지랜드, 이렇게 일단 여러분들 드리는데, 두 개는 일단은 이제 반도체고 하나는 요 지금 코스메틱입니다. 또 생활용품입니다. 이렇게 일단 여러분께 드린 거니까 내일 여러분들 상황 봐가면서 일단 분산을 해서 사든지 세 종목을 나눠서 고르게 사든지 그건 여러분들이 자유입니다. 다만 일단 장이 불안한 여건 속에서 손절을 갖다 확실히 잡고 이렇게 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예, 구독, 좋아요, 그 다음에 일단 알림 이거 좀 눌러주십시오. 구독 여러분들 많이들 좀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그죠? 자, 그렇게 일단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요 세 종을 드렸는 거니까 여러분들 내일 일단 조금 탄력이 처질 때 장이 하도 변동이 심하지 않습니까? 빠질 때 산다는 기본적인 생각을 갖고 쓰면 됩니다. 안 빠지면 사지 마십시오. 그냥 빠질 때 사시고 올라가는 걸 가면은 또 일단 이걸 챙기는 데 신경을 쓰시고 이렇게 쓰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저녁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일단 저녁 늦게 이렇게 방송을 청취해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잘, 어휴, 좋아요 또 금세 또 늘어났네요. 네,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시고 자주 일단 찾아주십시오. 항상 그러면 제가 또 좋은 종목들 앞으로 장이 이제 좀 좋아지면은 그때는 이렇게 대박을 칠 수 있는 종목들 많이 드리고 하겠습니다. 장이 워낙 지금 안 좋다 보니까, 그죠? 저 아무래도 방어적이고 보수를 할 수밖에 없죠. 그죠? 네, 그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 네, 감사드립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